자, 여러분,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. 간만에 잠자리가 바뀌어서 그런지 잘 잤어요. 아주 푹. 지금 5시 조금 안 됐는데 헬스장은 6시부터 한다고 하더라고요. 조금 쉬었다가 딱 6시에 아침 운동하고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.
아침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면 좋은 게 바닷가 일출도 딱 볼 수 있거든요. 운동하면서. 역시 운동은 아침에 해야 돼. 뭐 아침에도 하고 저녁에도 하는 거지만. 어제 거긴데 또 아침에 보니까 좀 뭔가 좀 다른 느낌이네. 맨날 먹는 닭가슴살인데도 확실히 바다에 앉아서 먹어서 그런가 약간 다른 느낌인데요, 평소랑?
자, 닭가슴살은 다 먹었고 이제 방에 들어가서 좀 쉬다가 한 점심 먹으러 나갈 건데 여기가 초당이거든요. 그래서 일반 순두부, 짬뽕 순두부 이런 게 유명하다고 해서 점심은 순두부를 먹을게요. 어제 그 횟집에서 두부를 조금 줬는데 두부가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점심에 기대가 많습니다, 솔직히.
여기가 맛있는 녀석들에도 나오고 짬뽕 순두부 특허도 받은 원조라 그래가지고 왔는데 제가 찾아봤을 때는 휴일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오늘 하필 휴일이네요. 이제 근처에 다 맛있다고 하니까 딴 데 찾아보니까 근처에 여기도 맛집이라 그러더라고요, 파불고기. 근데 여기도 수요일날 휴무네요. 강릉 오실 분들은 수요일은 피하셔야겠어요. 오늘 뭔가 약간 먹을 복이 좀 없는 느낌이네. 꼬막 비빔밥이랑 소불고기밥 먹으러 왔습니다. 오늘 점심은 해장탕, 꼬막밥, 소불고기밥.
맛있다, 이거. 맛있다. 오, 고기가 9,000원인데 엄청 많이 들어있네요. 자, 한 입만. 이거?
슬슬 배가 좀 차니까 갑자기 걱정이 들기 시작하네. 그래도 먹을 땐 먹어야지. 3인분 초토화 시켰습니다. 어우, 진짜 맛있게 잘 먹었네. 아까 밥 많이 먹었잖아요, 점심에. 그래서 뭘로 뺄까 하다가 여기 저희 숙소 근처에 경포 호수인데 여기 자전거 이렇게 빌려주는 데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먹은 걸 열심히 빼고 있습니다.
여기 서가지고 사진 찍을래, 저기.
그래.
아. 응.
런.
자기 좀 춥겠다.
춥겠냐고. <laughs> 아직도 추워?
아니. 야, 자기가 힘들자마자.
아, 보고 있어. 한 번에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? 천천히 가야 돼. 뭐든지 자동차도 예열하고 가잖아. 사람들이 나 양아치라고 생각해. <laughs> 화날 때부터 탔는데 이제 거의 저녁이 됐네요. 이게 자전거가 시간 제한은 없고 빌리는데 15,000원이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는 한 40분, 30분만 타려고 했는데 돈 아까워가지고 한 1시간 반 정도 탔으니까 저녁 운동은 이걸로 그냥 때워도 될 것 같네요. 등에 땀 난지도 몰랐는데 그 자전거 이제 반납하려고 사장님 갖다 주니까 사장님이 등에 땀 엄청 열심히 탔다고 그러시네요. 진짜 오늘 저녁 운동은 이걸로 다 한 것 같아요. 만져보면 땀 좀 나요.
<laughs> 아, 해야지, 끝까지.
자, 바닷까지 왔는데 또 조개구이 먹어야 되겠죠?
드시고 싶으시면 꺼내서 더 드시면 되시고요. 그리고 저희 조개마다 가격이 다 달라서 한 바구니에 한 종류의 조개를 담으셔서 더 드시면 무게 재드릴게요. 네. 가리비 500g 나오십니다.
가리비. 안 돼. 이 정도로 안 되면 문제 있는 거 아니야? 엄청 오래 있어야 되는구나. <clears throat> 자, 원래 저녁에 닭가슴살만 먹으려고 했는데 어떤 사람이 BHC를 포장을 해 갔나 봐요. 엘리베이터에서 냄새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, 치킨 너무 많이 먹지 않게 일단 닭가슴살부터 좀 먹고 배 좀. 아니, 이것도 맛있는데. 자, 그럼 이틀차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3일차를 위해서 오늘은 이제 씻고 자겠습니다. 자, 내일 봬요.